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4장 9절입니다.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헨리 나우웬과 함께하는 사순절 40일 묵상 또 14번째 시간 생명을 주는 기억입니다. 우리는 기억을 통해 그리스도와 깊고 지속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별 설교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내가 떠나지 않으면 보호자가 너희에게 오지 않겠지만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분이 너희를 온전한 진리로 인도하실 것이다. 여기서 예수님은 가장 가까운 제자들에게 기억을 통해서만 자신과의 진정한 친밀함을 가질 수 있으며 또한 기억을 통해서만 그들이 경험한 것의 온전한 의미를 깨달을 수 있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변화산에서 그분을 보았으며 그분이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귀와 눈은 닫혀 있었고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성령, 즉 예수님의 영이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보고 듣고 만지고 함께 있었지만 여전히 그분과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떠난 후에야 비로소 그분의 참된 영이 그들에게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이 보이지 않게 된 후에 오히려 더 깊고 친밀한 방식으로 그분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부재 속에서 제자들은 시련 속에서도 힘을 얻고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으며 다시 그분을 만나고 싶은 강한 갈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는 예수님이 우리와 가까워지신 것이 단순히 이 땅에 오셨기 때문만이 아니라 떠나셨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시지 않을 때 우리는 그분과 더욱 깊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말할 수 있고 그분을 우리의 양식과 음료로 여기며 우리 존재의 중심에서 그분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님을 디트리히 본회퍼와 알프레드 델프 같은 사람들의 삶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나치 감옥에서 죽음을 기다리면서도 예수님의 부재 가운데에서도 그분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본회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곧 우리를 버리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아간다. 따라서 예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단순히 과거의 구원 사건을 떠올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기억이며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지탱하고 성장시키는 기억입니다. 이 기억을 통해 우리는 일상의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뿌리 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4장 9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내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이 일들이 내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서 떠나지 않아야 할 기억들, 그 일들이 있다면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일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 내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예수님과의 그 푸르고 푸른 정, 그거 있었기 때문에 수많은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기억해내면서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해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잘 기억해내라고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다 말씀해 주시고 기억하에 내게 해 주셔서 그들이 하는 말도 예수님이 하신 말들을 했고 그들이 한 기적도 다 예수님이 하신 기적들을 대신 행하신 것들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성령님이 오시자 제자들이 얼마나 큰 일들을 해냈는지 모릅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베드로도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설교를 했고요. 예수님이 하신 기적들을 베푼 것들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잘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우리들에게, 제자들에게 내가 한 일들을 다 기억하기 위한 일들을 다 미리 해 두셨습니다. 가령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활을 굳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성경을 푸시면서 내가 부활한 것을 잘 가르쳐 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똑같이 성경을 가지고 증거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 의도된 계획이었습니다. 제자들 사도행전에 갔을 때 예수님의 부활과 죽으심과 부활을 성경을 가지고 잘 풀어서 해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은 어찌 보면 예수님이 안 계실 때 예수님보다 더 많은 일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보다 더 큰 일들을 감당해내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이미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정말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그분이 하신 일들도 우리가 다 잘 감당해 낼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헨리 나우웬이 본회퍼가 감옥에 있을 때 말한 이야기를 소개했는데 다소 오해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본회퍼의 이 말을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너무나 큰 은혜가 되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곧 우리를 버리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다. 마가복음 15장 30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서 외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본회퍼는요, 예수님도 버리시는데 자기가 감옥에 갇혀서 있는 것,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곧 우리를 버리시는 하나님이시도 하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하나님의 없이도 살아가는 존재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본회퍼가 감옥에서 이렇게 이 위기와 어려움을 또 죽음을 잘 감당해 낼 수 있었습니다. 헨리 나우웬이 이렇게 말하죠. 따라서 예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단순히 과거의 구원 사건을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기억을 하는 것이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지탱하고 성장시키는 기억이라고 말합니다. 이 기억을 통해 우리는 지금도 일상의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뿌리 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오늘도 기억하시면서 나에게 다가오는 많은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시고 굳건하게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